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휴림로봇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소식을 주내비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최근에 주가가 자, 이렇게 또 하락을 하다 보고 또 하락을 하다 보니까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또 많은 걱정이 되실 거예요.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그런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에게 엄청난 호재가 자, 조만간에 발표가 될 예정이에요. 자, 오늘 주내비가 이 관련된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우리 휴림로봇 합병, 합병 가자! 합병 가자라고 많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 로봇을요. 자, 몇몇 글로벌 기업들이 인수합병 관련해서 지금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주주님들. 뭐 대표적인 기업으로 뭐 SK도 있고요. 여기에 뭐 삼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에 뭐 엔비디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업들이 지금 이렇게 쏙쏙쏙들이 소문이 돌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요 관련해서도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 댓글로 자, 우리 합병, 합병 가자! 합병 가자라고 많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합병에 대해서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셔야 돼요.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 저 자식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또 띵띵띵 소리 하고 있네. 이런 생각 전혀 하지 마세요. 자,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닙니다. 주주님들 정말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 로봇이 11월 5일 최고가 7,830원을 기록을 하고 나서 지금 이 셧다운 관련 이슈와 함께 주가가 5,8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우리 휴림로봇 정말 정말 개인 투자자님들이 접근하기 정말 까다로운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만 보게 되더라도 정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피를 바싹바싹 말리게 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주 속된 말로 그지 같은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최근에 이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주가가 폭등을 했어요. 그리고 바닥도 다지면서 자, 또 급등이 나왔었죠. 다시 한번 바닥을 잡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자, 그리고 더 큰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종목이기도 해요. 자, 우리 10월 13일부터 11월 13일까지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이 최근에 이렇게 또 많은 물량을 또 매수해 주셨어요. 그리고 반면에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어떤 거냐? 기관, 금융투자, 뭐 기타 금융, 기타 법인. 자, 지금 이렇게 또 주목을 해봐야 돼요. 기관이 금융투자가 미쳤다고 돈이 남아돌아서 우리 휴림 로봇을 자 매집을 할까요, 주주님들? 그리고 최근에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이렇게 또 합병 관련해서 찌라시가 도니까 이렇게 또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뭐 여기에 맨 처음에 1순위 SK, 여기에 SK와 엔비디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삼성, 그 다음에 뭐 세 번째는 뭐 두산 에너빌리티, 뭐 이런 이야기, 두산 그룹, 뭐 이렇게 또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자, 특히나 엔비디아가 이 physical AI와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이 로봇 관련한 회사에 많은 관심을 주고 있고, 이 physical AI 관련해서 또 SK와 함께 또 맞손을 잡고 있습니다. 물론 SK와 고대 역풍 메모리 HBM 관련해서도 끈끈한 관계이기도 하죠. 자, 이 엔비디아로 시작해서 엔비디아로 끝날 가능성이 많아요. 자, 이 엔비디아, 자, 삼성, SK, 현대차와 대표적으로 제일 가깝죠. 그 다음에 두산그룹과도 지금 가깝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뿐만 아니라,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자, 이 휴머노이드 로봇, physical AI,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엔비디아가 우리나라에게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휴림 로봇, 자, 우리 휴림 로봇을 왜 주목할까요? 주주님들. physical AI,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 그 다음에 산업용 로봇, 그 다음에 또 있죠. 원전 해체 로봇. 아, 주네비가 글씨를 더럽게 못 써요. 자, 글씨 예쁘게 못 써서 죄송합니다. 자, 이 휴림 로봇이 이 산업 로봇 관련해서도 엄청난 이슈, 자, 주목을 받고 있어요, 주주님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휴림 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가요. 주식이나 자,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또한 수익을 만들어가길 원하시는 주주님들과 함께 일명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요.
6개월 1억 만들기, 6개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자, 우리 휴림 로봇에 관한 모든 자료와 정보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일매일 시초가 급등 종목 추천드리면서 제2의 월급 그리고 제2의 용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장중에는 실시간 라이브 방송 통해서 이 휴림 로봇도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용 들어가나요? 100% 평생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그 어떤 금전 요구 없이 10원 하나 비용 들어가지 않고 100% 무료로 진행을 해요. 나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참여 원해요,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에게 주네비가 선물을 하나 드릴 거예요. 자, 일명 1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입니다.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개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예요. 예상 수익률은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우리 수익을 챙겨갈 거고요. 자, 이 수익 금액으로 우리 휴림로봇 저점 매수할 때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지금 우리 휴림로봇이 5,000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 인수합병 관련해서 이슈가 터진다 그러면 5,000원짜리가 5만원, 5만원이 아닌 10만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로 우리 자본금을 만들어 갈 거예요. 나 1대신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 필요해요. 네, 받길 원하시는 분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세력들의 매집 종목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자, 25년도 휴림로봇 대응 전략자료 주네비가 준비해 왔고요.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거, 이 인수합병 관련한 자료와 정보 준비해 왔습니다. 이 엔비디아, 삼성, SK, 네이버 등, 자, 이 글로벌 기업들이 우리 휴림 로봇을 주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인수 또는 지분 투자를 하겠다. 이 이야기가 지금 엄청나게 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연기금에서 우리 휴림 로봇의 주가를 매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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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거예요. 이유 없이 기관과 연기금에서 주가를 모아갈까요, 주주님들? 안 그래요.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과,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보다 많은 자료와 정보, 그 다음에 이 정보력이 뛰어나요. 그 연기금과 기관이 우리 휴림 로봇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 엔비디아, 삼성, SK, 네이버가 자, 주목을 하고 있는 게 휴림 로봇이에요. 아니, 삼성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는데 무슨 휴림 로봇을 또 저 자식 또 방송에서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겠지만 우리 주주님들 그게 아니에요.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했을 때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설마 삼성이? SK가 휴림 로봇가? 에이, 설마 이렇게 생각하셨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우리보다 몇 수를 몇 년을 앞서서 생각하고 있는 게 기업 총수들입니다. 주주님들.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걔네들은. 걔네들이 왜 휴림 로봇을 자 인수합병 하려고 하겠습니까? 시너지 효과. 지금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과 physical AI 로봇 관련해서 많은 투자, 많은 기업의 노하우를 흡수하려고 하는 거예요, 주주님들. 개발하는 비용보다 차라리 회사 인수해버리는 게 더 싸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휴림 로봇, 클로봇 등등 로봇 관련된 기업들이 이 대기업들, 글로벌 기업들의 타깃이라는 겁니다. 개소리가 아니에요, 주주님들. 없는 소리가 아닙니다. 나 이 휴림 로봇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손절해야 되나? 모르시면 주네비에게 문의 주세요. 010-3939-0932. 자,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기셔도 이 휴림 로봇에 대한 대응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비용 들어간다고 했나요, 주주님들? 10원 하나 들어가지 않아요. 주주님들 주변에 아는 기자님 계세요? 증권사에 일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나요? 저는 주변에 그런 분들 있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보다 더 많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어요. 주주님들. 제가 이유 없이 이런 얘기 꺼내겠습니까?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자료로 만들어서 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주주님들. 비용 없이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왜 이런 것도 안 받아가시려고 합니까? 주주로서 주식으로 수익 벌어가려면 이런 자료와 정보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 빨리빨리 캐치해서 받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무료로 도와드려요. 무료로. 손실 보지 않고 수익 보시라고. 주네비 영상 밑에 보시면 자, 세부사항에 자 보시면은 주네비에게 쉽게 문자 남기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 걸어놨어요. 5초만 투자하면 돼요. 주주님들 5초만. 그러면 휴림 로봇으로 돈 벌어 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 자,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만 적어서 전송 버튼 누르시면 끝납니다. 자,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도 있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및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주주님들. 무료입니다. 무료.
우리 주주님들에게 봐요. 어제도 이 휴림 에이텍 영업이익, 자, 손실 봤어요. 자, 손실 마이너스 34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2억, 매출액이 149억 원인데 영업이익이랑 자, 영업순이익이 손실이에요, 손실. 자, 이렇게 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자, 이렇게 또 전해드리고 있고요. 나 휴림로봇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나 대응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010-3939-0932번으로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댓글로 우리 합병 가자, 합병 가자 라고 많은 응원의 <laughs> 댓글 부탁드릴게요. 자, 합병이 된다 그러면 우리 휴림로봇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주주님들. 자, 봐요, 주주님들. 삼성 이재용 회장 드디어 내년 초대형 빅딜 터진다. M&A 팀 첫 신설한 삼성 사업지원실. 자, 우리 삼성전자가 미래 사업을 이끄는 사업지원실이 인수합병팀을 신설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삼성전자가 최근 그룹 경영을 총괄 관리하는 조직인 사업지원실을 상설화하면서 M&A 팀을 새롭게 구축을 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M&A 팀을 새롭게 구축을 했다. 쥐봉은 빅딜 전문가 안중현 사장이 잡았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 정말 이 내용이 어떤 걸 의미하느냐. 삼성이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삼성이 단행할 주요 M&A 후보군으로는 AI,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등 분야가 꼽힌다라고 되어 있어요. 삼성전자는 앞서 실적 설명회에서 AI, 로봇, 디지털 헬스, 메디텍 등 다양한 분야에서 M&A 후보를 검토 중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AI, 로봇. 삼성도 이 AI와 로봇 관련해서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해서 기업 인수합병을 추진을 하고 있어요. 주주님들. 삼성전자 사업지원실 M&A 팀 신설, 신사업 개척 전담하겠다. 자, 여기도 나와 있잖아요. 로봇, 메디텍, 차세대 반도체 신설, 신사업 M&A 주목. 삼성이 왜 로봇? 아니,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가지고 있는데 로봇 기업을 또 인수한다고? 그만큼 이 로봇 관련한 종목들이 이 글로벌 기업들이 주목을 하고 있다니까요. SK가 휴림 로봇하고 왜 MOU 체결을 했겠습니까, 주주님들.
잭슨황 CEO 이젠 physical AI 시대. physical AI란 무엇인가? 실제 세계에서 움직이는 시장이에요, 주주님들. 지금 잭슨황이 우리나라 와서 왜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잭슨황 아들의 로봇을 물었다. 엔비디아 유니버스 끝판왕. 지금 휴림 로봇뿐만 아니라 이 잭슨황이요. 이 엔비디아 잭슨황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 그 다음에 physical AI 관련해서 이 인공지능 AI 관련해서 로봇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주고 있어요, 주주님들. 지금 physical AI 현실 세계 물리 법칙을 자학습 AI 전략은 본격화한 것이다. 그리고 단순히 데이터를 처리하는 인공지능을 넘어 로봇이 실제 세계에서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시대를 여는 목표다라고 자, 이렇게 잭슨황이 발표를 했어요, 주주님들. SK가 왜 휴림 로봇을 또 주목을 할까요? 휴림 로봇은 AI가 적용된 휴머노이드 산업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고요. AI 자율 제조 솔루션 개발을 위해 디퍼아이 A 로봇과 업무 협약을 맺은 바가 있어요. 휴림 로봇은 AI 휴머노이드 로봇을 통해 실제 산업 환경에서 상업화를 준비하고 있고, 휴림 로봇은 1999년 설립된 산업용 및 지능형 로봇 생산 기업으로 2006년에 로봇 업체 최초로 코스닥 상장을 한 기업이요. 자, 지금 SK, 엔비디아, 삼성에서 주목을 받고 있어요. 휴림 로봇. 자, 우리 주주님들 봐요. 휴림 로봇. 자, EQCell 2025 로보월드에서 자율이동 로봇 4way 셔틀 공개를 했어요. 지금 휴림 로봇 주가가 저렇게 좀 지지부진하지만 주주님들 미래 성장성 어마무시하다니까요. 삼성, 엔비디아, SK, 현대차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게 휴림 로봇이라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휴림 로봇 SK그룹 value chain 시너지 강화, 로봇 사업 추모 구축, SKT와 AI 로봇 협력 확대 기대. 이거 언제 나온 거예요? 2025년도 5월 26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주주님들. 우리 휴림 로봇, 자, 이 SK 인수설 이유 없이 나오는 거 아닙니다, 주주님들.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께 어떤 거 드리기로 했죠? 휴림로봇 대응 전략 자료, 엔비디아, 삼성, SKT, 네이버 등 인수합병 관련된 정보, 자료와 정보 드린다고 했어요. 이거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비용 들어간다고 했나요? 10원 하나 안 들어갑니다. 이거 어떻게 받아간다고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에 0932번으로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요 관련된 자료와 정보 주네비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과 함께 6개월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로 진행을 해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입장인원 제한 없이 자 모두 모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투자 가능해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또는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주네비가 돈 벌어 가실 수 있도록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계좌를요, 자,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우리 주주님들 계좌 이렇게 수익 계좌가 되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세력들의 수급 하나하나 체크해서 안내해 드릴 거예요. 나도 이렇게 수익 돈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휴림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님들, 자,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네비에게 언제든지 문의, 문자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도움 드릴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도 주네비와 함께 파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